안녕하세요. 붉은사자 대검입니다. 원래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정해졌던 영상은 뱅가드 결투장 가이드였지만 최근에 있었던 밸런스 패치를 통해서 뱅가드의 스킬 판정과 운영이 달라져 준비하고 있던 자료들이 영상 제작에 쓰기엔 문제가 생겨 어썰트 결투장 가이드를 먼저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뱅가드 결투장 가이드는 추후 다시 자료 준비가 되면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 스킬인 도약, 랜드러너 등의 스킬과 연계해서 사용하기 좋지만 필수는 아닙니다. 어썰트는 랜드러너 의존도가 꽤 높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스터하지 않더라도 일씩은 찍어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스탠딩 상태에서의 견제딜은 당연하고 어썰트의 직업 특성상 기회를 잡은 뒤 상대방을 멀리 밀어내야 할 때가 있는데 이때 보정바에 맞춰 사용하면 거리 벌리기는 물론 어느 정도의 데미지까지 함께 입힐 수 있습니다. 마스터 시 기회를 잡았을 때 딜을 빠르게 빼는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스코치는 취향에 따라 1에서 마스터 사이로 주시면 됩니다. 저는 남는 스포를 전부 다 주었습니다. 마스터하면 극딜콤에 쓸 수 있으나 그 외엔 활용도가 높지 않아 주로 1만 찍고 깔아두기 및 견제용으로 사용합니다. 기회잡이, bounding, 딜 스킬입니다. 취향에 따라 찍어주시면 됩니다. 마스터에도 딜이 강하진 않지만 어썰트에게 거의 없는 풀 슈화기이고 일단 상대방을 타겟팅하면 아무리 멀어져도 딜을 넣을 수 있는 특성이 있어 마스터에도 좋은 스킬입니다. 어썰트는 유저들마다 스킬 트리가 많이 다른 직업이니 게임을 직접 하면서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과 취향에 따라 맞춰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썰트에게 있어서 견제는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어썰트의 견제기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짧은 쿨 타임의 스킬입니다. 어썰트의 핵심 견제기이며 총구로부터 방사형의 범위를 지니고 있습니다.
Channeling 시간이 있는 편이라 상황을 신경 쓰면서 사용해야 합니다. 시전 시간이 빠르고 뜨는 힘이 꽤 있는 견제기입니다. 폭발 범위가 꽤 넓고 가까이서 맞추면 100어택 판정을 가지고 있는 스킬입니다. 어썰트의 주 무기인 자동권총을 착용하면 판정상의 이득은 얻기 힘들지만 견제기의 쿨을 전체적으로 빠르게 돌릴 수 있습니다. 머스켓을 들면 멀리 있는 상대방을 견제하기 좋습니다. 캐논을 들면 캐논 평타, cannon rising shot의 좋은 판정과 다가오는 상대방에게 점공으로 빠져나오기 좋습니다. 어썰트는 자버프를 걸었을 때와 걸지 않았을 때의 게임 양상과 기회잡이가 크게 달라집니다. 따라서 버프를 걸지 않은 상태와 건 상태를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견제기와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멀리서 맞췄을 때에는 상대방에게 딜을 주는 그저 견제로 끝나지만 가까이서 맞췄을 때는 기회로 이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스코치는 후폭이 아닌 시작 부분에 타격을 맞았을 때 뜨는 힘이 약해서 맞는 걸 확인하고 바로 바베큐를 사용하러 가야 합니다. 어썰트의 자버프 Activation은 cool time 35초, 지속시간 20초, 공격력 15%, 공이속 8% 증가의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시간 중 부스트 계열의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버프 지속시간 중에만 사용 가능한 스킬입니다. 선슈아가 있고 suppress를 맞춘 후 같은 부스트 계열인 Breaching Down과 Body Bunker를 통해서 연계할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좀 있는 연계이지만 suppress 후 평타 cancel 바베큐로도 연계할 수 있습니다. Breaching Down은 suppress 타격 후 활성화되는 스킬입니다. 그런데 suppress 외에도 Breaching Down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스킬이 하나 있는데 바로 랜드러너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따로 영상을 준비해 놓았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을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바디벙커는 Breaching Down과는 달리 suppress 타격 없이도 시전 가능합니다. 바디벙커로 공중에 있는 상대방을 격추할 수 있습니다. 벙커를 꽂으면 잠깐 동안 구조물이 되어 상대방의 접근을 막거나 벙커에 상대방을 가둘 수 있고 벙커 안에 있는 자신은 벙커가 없어지기 전까지 슈퍼아머가 됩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거리를 벌리거나 견제, 일부 직업에겐 연속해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어썰트의 대부분의 스킬은 suppress로 후딜 cancel이 가능한데 이를 통해서 다양한 스킬로 경직을 준 뒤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어썰트는 스킬을 맞춘 후 대부분의 연계에 고각도 슬라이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고각을 스킬 슬롯에 올려 쓰거나 빠르게 발동할 수 있는 command로 지정하기 바랍니다. 머스켓은 보통 기회잡이로만 사용하고 cool time이 아니라면 콤보 중엔 보통 자동 권총 또는 cannon을 사용합니다. 먼저 어썰트의 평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썰트의 평타는 기본 공격이 변경되어 개조권총으로 공격하는데 스킬로 후딜 cancel이 가능하고 다단히트로 구성되어 있어 적중률이 낮은 어썰트가 stuck을 커버하기에 좋습니다.
먼저 파랑보정바까지의 콤보입니다. 기회를 잡은 뒤 평타와 rising, triple gunshot 등의 스킬을 사용하여 자유롭게 깎아내면 됩니다. 자동 권총을 착용했다면 평타만으로도 보정을 뺄 수 있습니다. 딜을 천천히 빼면서 쿨 타임을 벌고 싶다면 고각도, rising, 잭 스파이크, Gatling gun 등을 섞어줍니다. 딜을 빠르게 빼고 싶다면 개조 권총 평타와 triple gunshot, 마스터했다면 배시스톡, 바디 벙커 등을 섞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상대방이 퀵스가 있을 때의 콤보는 파랑 보정바를 넘긴 후 길게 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파랑 보정바를 넘긴 뒤 개조 평타와 burst bomb, 맥피스 등의 스킬을 한두 개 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상대방과 거리를 벌리고 싶을 땐 Gatling gun으로 거리를 벌리고 에임 샷으로 가볍게 마무리 짓는 경우도 있습니다. 약간이나마 딜을 세게 넣고 싶을 땐 파랑 보정바에서 바베큐를 넣어서 약간 더 강하게 딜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퀵 스탠딩이 없을 땐 개조 평타와 스킬 하나를 반복하는 식으로 좀 더 딜을 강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이 외엔 강한 콤보 딜을 뽑기 위한 전용 스킬 트리를 짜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썰트는 특정 스킬의 MP 소모량이 굉장히 크고 그 외에도 끊임없이 사용하는 스킬들이 많아 1대1에서 판정으로 끌고 가기 힘든 직업입니다.
일부 스킬은 무기에 따라 소모되는 MP가 다른데 실전에서 MP를 아끼기 위해서 스킬마다 일일이 무기를 스위칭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다이렉트 피드백은 자주 사용하는 스킬이 아니고 무기에 따른 MP 소모 차이가 크기 때문에 게임이 길어질 것 같으면 신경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어서 다이렉트 피드백에 대한 TMI입니다. 무기에 따라 쿨 타임이 다른데 상대방을 색적하지 못했을 때는 쿨 타임이 40초로 고정됩니다. 색적했을 때의 기준으로 쿨 타임이 6초나 차이 나니까 여유가 된다면 자동권총으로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 딜은 자동권총보다 캐논이 더 셉니다. 실전에서 이렇게까지 하는 일은 거의 없지만 자동권총으로 다이렉트 피드백을 시전 후 캐논으로 스위칭하면 MP 소모, 쿨 타임은 자동권총 기준, 딜은 캐논 딜로 들어가게 됩니다. 실전에서 스코치 택틱스의 선슈화는 굉장히 들쭉날쭉합니다. 운이 좋을 땐 체공 상태에서 타격을 버틸 수도 있지만 운이 좋지 않을 땐 선슈화 자체가 없다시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슈퍼아머 싸움에서 스코치 택틱스를 사용해서 카운터를 칠 땐 타이밍을 제대로 맞췄더라도 판정에서 이기는 것을 확신할 수 없습니다. 원래는 이번 영상에서 결투장 최상위권에서의 어썰트 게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고점을 뚫기 위한 테크닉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려 했는데 분량 문제도 있고 입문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직업별 결투장 가이드에 조금 맞지 않다고 생각해서 따로 나눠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썰트는 강한 타이밍과 약한 타이밍이 확실하게 나뉘는 직업입니다. 버프가 없을 땐 견제 위주와 상대방의 추격을 피하는 게임 양상을 띠고 버프가 있을 땐 빠른 공이속과 좋은 기회잡이로 상대방을 압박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했던 직업들 중에서 한 손 안에 꼽을 정도로 정말 재미있는 직업입니다. 자신의 취향에 맞다면 정말 이만한 직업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am Alright, baby. Alright, baby.